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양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에서 운영하는 팟캐스트인 고향 라디오에서는 비장애 진행자에게도 특별한 시간을 만들어주고 있다고 합니다. 청취자들의 따뜻한 응원에 힘을 얻어 자신의 꿈을 이뤄나가는 진행 참여자들은 그동안 많은 변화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들을 만나러 강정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인터넷 라디오 방송을 하는 한 녹음실 부스 안 방송 진행자가 능숙한 솜씨로 원고를 읽어내려갑니다.
우리 또 기운 내서 힘차게 달려가 보자고요.
이곳은 고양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에서 운영하는 팟캐스트인 고향라디오. 목소리만 들어서는 누군지 알 수 없지만 사실 방송을 진행하는 주인공은 몸이 불편한 장애인인데요.
님은 할머니, 4년 살았어요.
막내딸의 친근함을 무기로 고향 라디오를 통해 자신만의 이야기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곧 다가오죠. 또 아직 한 달 넘게 나온 제가 막내딸로서 우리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감하고 소통하고 싶어서 막내딸입니다도 컨셉을 잡아서 이렇게 이야기를 전달하게 되었어요.
복지관 팟캐스트는 비장애 진행자에게도 특별한 시간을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팟캐스트 양성 과정을 거쳐 2년 전부터 방송 진행을 하고 있는 신광숙 씨.
보내드리겠습니다.
올해부터 어린 자녀들과 새로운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조금
아이들이 들려주는 어린 왕자 함께 들어보세요.
자, 받아. 양은 이 속에 있어. 알겠지?
와, 이게 내가 바라던 양이야. 너무 멋져.
어린 왕자 읽으면서 어떤 부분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
어린 왕자가 저처럼 귀여워요.
코로나19는 우리 삶에 많은 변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일환으로 외출을 자제하고 학교도 온라인 수업으로 전환되면서 외부 활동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팟캐스트 양성 과정이 있었고요. 제가 그 과정을 들으면서 아, 이거 아이들이랑 같이 해도 참 좋겠다. 또 하나의 추억이 될 것 같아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이곳 팟캐스트는 지역 주민인 장애인과 비장애인 13명이 함께 만들어가는데요. 최소 매달 한 차례씩 책과 복지, 소식 등은 물론 음악까지 저마다의 다양한 주제로 방송을 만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막내딸내미 전선입니다. 계절은 못 속이겠어요. 남편이 예쁘다 하고 있었더니 어느새 바람이.
모든 방송, 원고 작성은 물론 음악 선곡도 진행자가 직접 해내야 하다 보니 어려움도 있는데요. 하지만 이 모든 걸 무난히 해냅니다.
고향 라디오 애청자 여러분, 그간 안녕하셨습니까? 꿈을 향하여 진행자 장선분입니다. 노래 듣겠습니다. 도리스데이가 불러줍니다. Que Sera Sera.
Here's what she said to me. Que sera, Whatever will be, will be. The future's not ours to see. Que sera, sera.
누가 나와 같이 함께 따뜻한 동행이 될까?
코로나19로 오랜만에 마이크 앞에 앉고 보니 여러 가지 많은 생각들이 맴돕니다. 어서 빨리 코로나19가 완전히 종식되어 자유롭게 예전처럼 마스크 벗고 마이크 앞에서 여러분께 희노애락의 소소한 이야기를 전하고 싶은 마음 가득합니다.
청취자들의 따뜻한 응원의 힘을 얻어 자신의 꿈을 이뤄나가는 진행 참여자들.
여러 가지 많은 생각들이 맴돕니다.
그동안 많은 변화가 있었다고 말합니다.
2년 넘게 팟캐스트를 진행하며 나 자신도 스스로 발전하는 모습을 알 수 있었습니다. 나도 노력하면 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용기가 생겼습니다.
해당 팟캐스트 방송은 바로 옆 건물인 재활스포츠센터에서도 들을 수 있는데요. 친숙한 이웃의 목소리와 다양한 이야기에 반응이 좋습니다.
한번 다시 할게요.
우리 동네 이웃이 하니까 더 정감이 가고 귀 기울이 되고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하나가 된 팟캐스트. 지역의 소통이 중요시되는 요즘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고향라디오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만들어가는 공간입니다. 이곳뿐만 아니라 지역 곳곳에서도 자연스럽게 소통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